미국 건국의 아버지가 모피모자 하나로 나라의 운명을 바꿨다면 믿으시겠어요? 이건 벤자민 프랭클린의 이야기입니다. 1776년 갓 독립을 선언한 미국은 절대적으로 불리했습니다. 70세의 프랭클린은 이 절망적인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프랑스로 향했죠. 그의 임무는 단 하나, 프랑스의 군사적, 재정적 지원을 얻어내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루이 16세의 프랑스 궁정은 화려함과 허영의 극치였습니다. 모두가 프랭클린도 당연히 가발을 쓰고 비단옷을 입을 거라 예상했죠. 하지만 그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아주 소박한 갈색 외투에 북미산 담비모피 모자를 쓰고 나타났습니다. 이건 아주 치밀하게 계산된 이미지 전략이었습니다. 스스로를 자연에서 온 순수한 현자, 즉 구세계의 낡고 인위적인 관습에서 벗어난 신대륙의 소박함과 지혜를 체화한 인물로 연출한 겁니다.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파리 사교계는 이 기묘하고도 매력적인 미국인에게 순식간에 매료됐죠. 그의 재치 넘치는 대화, 번개를 길들였다는 과학적 명성, 그리고 꾸밈없는 태도는 그를 살아있는 전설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얼굴이 그려진 메달, 부채, 담뱃갑이 불티나게 팔려나갔고, 파리 여성들은 가발 대신 그의 자연스러운 머리 스타일을 따라하는 코아퓨르 아라 프랭클린을 유행시켰습니다. 프랭클린이 만든 이 긍정적인 여론은 마침내 프랑스 왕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1778년 프랑스는 미국과 역사적인 동맹조약을 체결하며 독립전쟁에 공식적으로 참전합니다. 한 사람의 기가 막힌 퍼스널 브랜딩이 한 국가의 독립을 이끈 셈이죠. 여러분이 생각하는 역사상 최고의 이미지 전략은 무엇이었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